일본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하는 가운데 임신부를 위해 공급한 마스크에서 불량품이 속출하자 결국 배포를 일시 중단하기로 했다. 21일 일본 언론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이달 14일부터 임신부를 위해 50만 장 규모로 전국에 배포하고 있는 천 마스크에서 오염물이 묻어있거나 벌레가 나오는 등의 문제 사례가 계속 보고되고 있다. 마스크가 변색했거나 머리카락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토 가스노부 후생노동상은 임신부용 마스크 배포를 일시 중단하고 원인을 조사할 뜻을 밝혔다. NHK에 따르면 가토 후생노동상은 21일 기자회견에서 이날 오전 기준 불량 마스크는 143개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 7,870장에 달했다고 설명하고서 이같이 밝혔다. 그는
대부분의 시초손이 배포하려고 하던 중에 벌어진 것이니 우선 중단하고 문제가 있는 것을 조속히 회수해 분석하고 싶다.
고 말했다. 후생노동성은 임신부용 마스크는 모두 외국에서 생산된 것이라며 가구당 2장씩 배포하고 있는 천 마스크나 개호시설에 배포하고 있는 마스크와 관련해서는 불량품이라는 신고가 거의 없었다고 설명했다. 그럼에도 임신부용 마스크 불량품 문제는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앞장서 밀어붙인 천 마스크 배포 사업과 더불어 마스크 부족에 대응하는 일본 정부의 무능함을 드러내는 소재가 되고 있다. 5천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해 전국의 모든 가구에 2장씩 배포되는 천 마스크는 아베노 마스크라는 비아냥거림을 당하고 있다. 요양시설과 복지시설 등에서 먼저 마스크를 받은 이들은 마스크가 작아서 말할 때 끈이 풀어진다, 귀가 아프다, 빨면 줄어든다는 등의 문제를 제기했다고 마이니치 신문이 지난 16일 보도한 바 있다. 후생노동성은 19일 홈페이지에 올린 천 마스크와 관련한 질문과 답에서 천 마스크의 규격이 세로 9.5cm, 가로 13.5cm의 시판품 성인용이며 입과 코를 덮기 위해 충분한 크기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아베 총리가 먼저 착용한 모습을 보면 천 마스크는 통상적인 일회용 마스크보다 상당히 작게 보인다. 일본 언론이 보도한 사진을 보면 요양시설 등에 배포된 천 마스크와 임신부용 그리고 전국 가구 배포용은 모두 비슷한 제품으로 추정된다. 후생노동성은 고무로 된 마스크 끈이 끊어진 경우 테이프 끈 등으로 연결해 사용하라는 설명을 올리기도 했다. 일본 주요 언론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부정적인 평가가 압도적으로 많았음에도 천 마스크 배포 사업을 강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이와 관련해 아사히 신문은 갑자기 코로나19 환자 대응을 지시받아 자비로 의료용 고글 대신 쓸 안경을 구매하고 서류용 투명 파일을 잘라서 감염 방지용 안면 보호대를 만든 오사카의 한 간호사 사례를 최근 소개했다. 이 간호사는 선진국인데 왜 의료물자를 가장 필요한 곳에 보내지 못하는 것이냐는 생각을 하고 있으며 일본 정부가 거액을 들여 마스크를 배포한다는 소식에 동료들 사이에 실망감이 확산했다고 신문은 전했다.
이와 같이 일본 정부가 마스크와 관련해 시행착오를 반복하는 가운데 대만이 국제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기증한 마스크 200만 장이 화물기에 실려 21일 일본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다. 일본 측은 이 마스크를 전국 국립병원이나 특별지원학교에 배포할 계획이라고 교도통신은 전했다.